안녕하십니까, 빠따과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일단 거래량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하나하나 생각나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강의를 체계적으로 준비한 게 아니고 그냥 이제 그날 그날 생각나는 것들 위주로 설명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한 개 한 개씩 그냥 영상별로 메모를 해놓든지 외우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자, 총 주식수가 이제 백 개라고 칩시다. 이게 총 주식수입니다. 총 주식수. 일단 극단적으로 설명드릴게요. 뭐 원래 보통 뭐 유통주식이나 뭐 총 주식수가 뭐 몇 천만 주 정도 되죠, 여러분. 자, 총 주식수가 백 주가 있습니다. 백 주. 자, 여기에서 대주주 물량이 오십 개라고 칩시다, 여러분. 자, 자, 그리고 세력이 사십오 개를 매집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유통되는 거는 이제, 이제 다섯 개밖에 없죠, 여러분. 유통되는 거는 이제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자, 자, 대주주하고 세력하고 이제 같은 편이라고 칩시다. 이게 백 개가 있는데 구십다섯 개를 매집했거든요. 원래 대주주 물량 안 나오고 세력이 마흔다섯 개를 매집했으니까 이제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자, 다섯 개는 뭐 영이, 철수 뭐 이렇게 뭐 이제 다섯 명이 가지고 있다 칩시다. 자, 장이 시작됐거든요. 이거를 상한가를 말려면은 이 세력이 여섯 개를 시장가로 그냥 상한가로 사면은 그냥 바로 점상으로 올라가죠. 이해하셨습니까? 예. 여섯 개를 그냥 시장가로 밀어 올리면은 그냥 상한가를 갑니다. 바로. 얘들이 뭐 다 매도를 쳐놨든지 어쨌든지 간에 뭐 한 명이 빠지고 네 개가 이제 매도가 걸렸을 수도 있고, 이 총 다섯 개를 다 매도를 걸어놔도 세력이 여섯 개 시장가로 그냥 상한가 말아비면 그냥 바로 한 방에 이제 점상을 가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여러분? 자, 자, 그리고 이제 세, 세력이 한 방에 안 올리고 한 개 한 개씩 얘들을 이제 뺏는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거 극단적인 예니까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자, 여기에서 이제 한 오 퍼센트 정도 살짝 올려가지고 또 자전거를 걸려가지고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영희가 한 개 팔았습니다. 이걸 매집해 가지고 또 올립니다. 또 왔다 갔다 하다가 한 십 퍼센트에서 철수하고 또 개 아무개가 한 개씩 팔았습니다. 여기에서 두 개를 또 이제 뺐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십오 퍼센트에서 이제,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죠. 십오 퍼센트에서 세 개를 시장가로 올렸습니다, 여러분. 상한가로. 이제 바로 상한가 갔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은 요 밑에서는 얘들을 뺏으려고 자전거를 하든지 뭘 하든지 좀 거래량이 터질 겁니다, 여러분. 맞죠? 그리고 요 중간 단계에서도 이제 두 개를 뺏기 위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거래량이 좀 터질 거고, 맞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마지막 남은 두 개를 밀어 올릴 때는 시장가로 세 개만, 세 개만 사든지 아니면 두 개만 사도 되겠죠. 상한가로 말이니까. 자, 세 개만 만약에 시장가로 말아 올리면은 위에 거래량이 어떻습니까? 상승할 때. 이거 다섯 개 시장가로 올리는 것보다 요 위에 두 개 시장가로 올리는 게 거래량이 적겠죠, 여러분. 맞죠? 이해하셨습니까? 예. 자, 이거를 좀 알고 여러분 조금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차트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간 거 있죠? 이구산업하고 한 몇 개만 상한가를 못 만 거하고 상한가를 간 거하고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서 마지노선 어디를 했습니까? 어저께 최고 거래량이죠, 여러분. 상한가에서 최고 거래량 어딥니까, 여러분? 여기입니다. 여기에 밑둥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밑둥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잘 안 깬다 했죠, 여러분. 이게 상한가 거래량이면은 이게 상한가 간 종목에서 최고 거래량 터진 밑둥, 이거는 마지노선입니다. 자, 장중에 이게 뭐 이제 계산해 봐야 되겠지만은 상한가 거래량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상한가 거래량이 아닌 것도 상한가를 가거든요. 자, 근데 거래량이 많이 터졌습니다. 자, 이 밑둥을 지지하면서 안 깨면은 올라간다 했죠. 근데 얘는 요 위에서, 요 위에서 이제 지지하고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자, 아까 전에 이 개똥이 이제 다섯 개 이제 주식을 뺐을 때 여기에서 이제 한 개를 이제 뺐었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네 개가 남고 뭐 세 개가 남고 계속 줄어들겠죠, 여러분. 자, 이 선을 지키고 올라갈 때 있지 않습니까? 아까 전에 두 개가 남았을 때 상한가로 시장가를 말 때 거래량이 이제 적게 든다 했죠. 처음에 그냥 다섯 개를 말아 올릴 때보다 여 밑에서 두세 개를 뺐고 위에서 두 개를 말아 올릴 때가 거래량이 적게 든다 했습니다. 자, 자 여러분, 기준선이든 마지노선이든 이 선을 지키고 올라갈 때 있지 않습니까? 올라갈 때 이봉이죠, 여러분. 이봉이죠, 여러분. 이 거래량이 터져가지고 올라갈 때 이봉, 이봉 거래량이 어떻습니까, 지금?
이 봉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게 작게 터지죠. 요 위에서, 요 위에서 거래량이 엄청 터졌거든요. 근데 이거를 다 물린 개미들 다 올리려면은 여기에서 거래량이 좀 터져야 되는데 이걸 그냥 가볍게 돌파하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여기서 매집을 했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자, 아까 개똥이가 여기서 한 개 뺐고 여기서 두 개 빼고 여기서 세 개 뺏어 가지고 위에서 두 개 남았을 때 상가로 말아 올리는 그 거래량이 적게 든다 했죠. 처음에 그냥 다섯 개를 한 방에 올리는 것보다 여기에서 조금 뺏었다가 위로 올릴 때 물량이 적으면은 거래량이 이제 작게 터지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이, 이 장중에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이게 상승했다. 이게 상승하는 건지 또 윗꼬리 달려가지고 그냥 또 하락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거래량을 보고, 아, 이 거래량을 조금밖에 안 터졌구나. 근데 상승을 하는구나. 그러면은 여기에서 매집했다고 판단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주 쉽습니다, 여러분. 자, 다른 강의 보겠습니다, 여러분. 뭐, 한, 뭐 한 개 볼까요? 자, 티케이케미칼 한번 할게요. 자, 여러분, 티케이케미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상한가를 안 갔죠, 여러분. 티케이케미칼 이십일 퍼센트네요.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걸 딱 해놓고. 자, 거래량이 여기 많이 터졌죠, 여러분. 요 윗꼬리인데 많이 터졌습니다. 자, 여기에 밑둥, 여기서부터 뭐 기준선 이제 잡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일단 거래량이 조금 많이 터졌기 때문에 여기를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지금 한 몇 시간 동안입니까? 한 아홉 시 반에서 열한 시, 한 1시간 반 정도 그, 그 되는 시간을 조금 이렇게 횡보를 했습니다, 여러분. 횡보를 했습니다. 요, 요 거래량이죠, 여러분. 요 거래량입니다. 근데 이까지 올렸을 때, 여러분, 이, 이 봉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올렸을 때 이제 거래량이 이거보다 조금 작지요, 여러분. 그러면은 상승 어느 정도는 조금 매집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 전부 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유통 주식수에 따라 가지고 유동 주식수에 따라 가지고 조금씩 이제 거래량이 조금씩 변하거든요. 시총이 너무 작은 것들은 어떤 거래량이 왜곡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기본적인 거, 여러분 그냥 일단 기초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이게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거래량이 막 터져 올라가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 대부분 이게 기초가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가지고 만약에 매집을 했으면 이거를 돌파할 때 거래량이 이것보다는 작게 터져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가 요 위치에서 만약에 이게 거래량이 이제 작게 터졌다. 아, 그러면은 어느 정도 더 올라가겠구나 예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맞고 또 떨어질 수도 있지만은 일단 거래량을 지금 이제 공부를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기본을 먼저 외우시고 또 나중에 응용되는 부분을 또 배우시면 되거든요. 이거는 이제 거래량의 기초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그냥 외워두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 한전기술, 한전기술 한번 십오 퍼센트 올라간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이 오전장에 여기가 제일 많이 터졌죠, 거래량이 맞죠? 이게 어디입니까, 여러분? 자, 좀 키워서 보겠습니다. 자, 이 밑둥이죠, 여러분. 자, 자, 그리고 이거를 지금 몇 시간입니까? 이것도 한 삼십 분, 한, 한두 시간 정도 횡보를 했네요, 여러분. 자, 그리고 여기 윗둥. 자, 그리고 요 정도에서 여러분, 요 정도 올라오면은 얘가 지금 이 정도 올라왔죠. 거의 윗꼬리만큼 올라왔죠, 여러분. 요 윗꼬리가 요게 지금 상승한, 거의 상승까지 올라왔는데 이 거래량이 거의 안 터졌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좀 터지긴 터졌는데 위로 올리면서 터졌는데 일단 요 근처까지 갈 때는 거래량이 안 터졌거든요, 여러분. 자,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여기에서 매집을 했다는 거를 여기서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런 거는 좀 흔들기거든요, 여러분. 양봉 갔다가 음봉 그냥 바로 때리는데 이 기준선을 지금 안 깨고 있죠, 여러분. 자, 이런 것도 좀 흔들깁니다. 요 호가창 보면은 아마 장중에 아마 조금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자, 이래가지고 이거를 매집한 거를 알려면은 이 거래량, 요 거래량 있죠. 요 거래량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상승 나올 확률이 많습니다, 여러분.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이렇게 일단 거래량을 이제 보는 눈들을 한 개, 두 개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다 보면은 나중에 익숙해지면 전체가 다 보일 수 있거든요. 한 개 한 개씩 조금 이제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거, 이거, 이건 이제 바로 떴죠. 이거는, 이건 바로 뜬 거는 조금 제외하고, 승일, 승일 오늘 상가 갔습니까? 승일 갔네요, 여러분. 자, 요거 한번. 자, 최고 거래량 어딥니까, 여러분? 무조건 상한가든 아니든 무조건 최고 거래량, 이 거래량 터진 거는 무조건 잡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이 밑둥이죠. 이 밑둥을 안 깨면 올라간다 했죠, 여러분. 이거 안 깨니까 올라가지요. 근데 매집을 했는데 이 전고점을 이제 뚫을 때 요봉이죠, 여러분.
이분 거래량 어떻습니까? 이거보다 안 나오죠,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여기에서 어느 정도 물량을 매집했다. 영희하고 철수 거 한 개 한 개씩을 뺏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네, 이상입니다.